네, 오늘은 아이키도 대 주짓수 대결입니다. 머리 긴 쪽이 아이키도 선수고요. 시합 전에 아이키도가 주짓수보다 더 효과적이고 그라운드 가지 않고 상대 제압할 수 있다 하시면서 주짓수 도장 깨기 하러 가시는데, 어, 근데 가슴이 너무 파란 옷인데 할머니 내복 같기도 하고요. <laughs> 주짓수 체육관에 도장 깨기 하러 가셨는데 어떤 경기가 될지. 로우킥 날리는 주짓수 선수. 자, 싸대기 <laughs> 어, 경기 멈추는 아이키도 선수. 자, 어, 이게 아닌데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. 경기 재개하는데, 어, 아이키도 선수를 코너로 몰고 지금 잡았습니다. 손 잡고 그대로 들어서, 자, 패대기. <laughs> 예, 갑자기 포기 의사를 밝히는 아이키도 선수. 그라운드 관리 없다고 하셨는데 지금 현타가 왔어요. 아, 아이키도 선수 도장깨기 챌린지 실패했고요. 다음 영상 보시죠. 자, 두 번째도 주짓수 대 아이키도, 주황색이 주짓수입니다. 시작하자마자 상대 잡고, 어, takedown, 바로 초크까지 들어가는 모습이고요. 대결 이어나가는데 자세 잡고 다가가는 아이키도. 주짓수 선수 하체 잡으려다가 목을 잡았습니다. 어, 상대 목 잡고 takedown 성공합니다. 자, 상대방 지금 백에서 트라이앵글 그립 잡고요. armbar, 어, 들어가가지고 탭을 쳤어요. 경기 포기하는 아이키도 선수. 재밌는 대결이었고요. 마지막 대결 아이키도 대 유도입니다. 검은색 바지가 아이키도 선수고요. 삼두 쪽 기 잡았고 칼락기 잡고 지금 기술 걸겠다는 신호죠. 음. 어우, 밭다리 걸어서 넘겼습니다. 자, 첫 번째 takedown 성공했고요. 두 번째도 똑같은 그림, 밭다리를 방어하는 아이키도 선수. 지금 체중이, 어, 한쪽 실려있죠. 유도 선수 이 부-, 그 부분 이용해서 모두 걸기로 넘겼어요. 다시 대결 이어나가는데 이번에는 어깨 쪽하고 소매끼 잡고 다리로 툭툭 건드리고 안다리, 어, takedown 성공합니다. 지금 세 번째 takedown 성공했는데 이번에 아이키도 선수도 기 뜯는 법, 어, 이거를 전수를 해줘요. 어, 이렇게 돌려가지고 뜯으면 된다, 이렇게 알려주니까 일단 고개 끄덕였는데, 어, 저게 <laughs> 통할지는 의문입니다. 이번에도 삼두 쪽 계속 칼락기 잡고 상대 음, 끌어당기고 있고요. 어, 끌어당겨서, 예, 암바로, 예, 스파링 마무리를 합니다. 예, 아이키도 대 주짓수 유도 대결했는데 재밌는 대결이었고요. 어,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